공샘 지식 사이트 오십칠 강, 오늘은 자신의 가치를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지금까지 열심히 일하며 살아왔는데 은퇴 후에 내 인생이 뭐였는가 하는 허무감이 드는 것은 내가 뭘 하고 싶어하고 내가 뭘 잘하는지도 몰랐고 내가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도 몰랐기 때문입니다. 흔히 이를 가치 부재 또는 인생 철학 부재 현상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나도 인생에 대한 허무감이 들지 않게 하려면 나 자신에 대한 가치를 설정해 봐야 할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가치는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값어치가 아닌 value라는 가치를 말합니다. 그러면 이 value라는 가치가 뭐냐 한번 보도록 하죠. 이 가치에는 자신이 누구인지를 알려주는 본질 가치가 있고, 내가 일생 동안 가지고 가고 싶은 믿음, 또 내가 어떤 인생을 살아가고자 하는 인생 방향과 그 방향대로 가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에 관한 네 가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즉 가치에는 본질 가치와 믿음, 방향, 방법 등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의미 있는 인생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꼭 한 번은 생각해보고 설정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구체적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자신의 후반기 인생에서 성공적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은 내 인생에서 가치 있다고 여기는 것이 무엇인지, 또 제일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아내는 것, 그리고 매일 그 가치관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시니어들에게는 이러한 것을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대부분 시니어들은 자신에게 무엇이 중요한지를 잘 모르고 방황하고 있습니다. 내가 진정 나의 가치를 가지고 있지 않다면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할 때 자신을 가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결정을 내리기 곤란한 상황에 자주 맞닥뜨리는 것은 내 안의 가치가 무엇인지를 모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가치는 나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명확히 알려주는 역할을 하고, 내가 위기에 처했을 때 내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알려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갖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는 알고 있지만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에 대해서는 그다지 관심을 가지지 않습니다. 지금까지는, 지금까지의 삶과 같이 뭔가를 소유하는 것만으로 자신을 만족시켜온 시니어들은 이제 그 방식을 바꿔야 합니다. 물질적인 만족이 얼마나 공허함과 허전함을 잉태하고 있는지 충분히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이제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일, 내가 믿고 있는 것, 내가 가려는 방향을 설정하고 그 가치에 따라 인생을 살아가야 장기적으로 나의 행복과 성취감을 맛볼 수 있지 않을까요?
사람들이 선택할 수 있는 가치관을 예를 들어 보면은 열정이라든지 성취, 업적, 건강, 즐거움, 행복, 사랑, 자유, 봉사, 능력, 창의력, 감사, 즐거움, 배움, 성장, 또 최고가 되는 것, 사랑이나 온정, 정직, 보상, 나눔 등을 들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가치관을 쭉 나열해 놓고 내가 가장 중요시하는 순서대로 목록을 만들어 다음의 네 가지 그룹으로 나누어서 가장 중요시하는 가치를 찾아내면 됩니다. 첫 번째, 본질가치입니다. 본질가치는 당신은 누구인가 라는 질문에서 나라는 사람의 정체성이 뭔지, 뭘 추구하는 사람인지를 밝히는 가치입니다. 나는 누구인지에 대해서 자신을 정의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정체성은 아이덴티티, 즉 자신의 개성, 다른 사람들과 비교해서 좋다거나 나쁘다거나 차이가 없다거나 등등 스스로를 독특하게 하는 것에 대한 믿음입니다. 내가 뭘 추구하는 사람인지에 대한 질문에는 직업적으로는 변호사, 의사, 연구원 등이 될 수도 있고 직위로는 사장, 임원, 직원 등이 있습니다. 소유면에서는 전원주택, 최고의 차, 감정적인 가치로는 사랑, 평화, 열정, 삶의 의미에 대해서는 봉사, 느림, 나눔 등을 들 수 있겠습니다. 경험적으로는 절대 일을 중도에 그만두지 않는 사람, 학습을 좋아하는 사람, 시골을 좋아하는 사람 등등이 있겠습니다. 두 번째가 믿음입니다. 자신이 추구하고 있는 가치를 달성했느냐 못했느냐에 따라 자신의 행복이 좌우되어서는 안 됩니다. 성공을 하든 하지 못하든 자신이 정한 원칙에 따라 행복이 좌우되기 때문입니다. 내가 행복하다고 느끼기 위해서는 어떤 일이 일어나야 하는지 나의 믿음에 달려있다는 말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믿음이란 어떤 것에 대해서 갖고 있는 확실한 느낌입니다. 즉, 내 안의 장점을 최대한 활용을 해서 그것을 행동으로 옮겨 최상의 의미를 얻는 것입니다. 어떤 일을 하게 되면 나에게 즐거움을 주는지, 그러기 위해서 내가 어떤 것을 할 것이며 어떤 것을 해야만 하는지에 대한 판단을 나타냅니다. 세 번째, 내가 가려고 하는 방향 정하기입니다. 내가 후반기 인생을 살아가면서 궁극적으로 뭘 하고자 하는지, 내가 가고자 하는 삶의 목표가 어디로 쏠리고 있는지를 찾아내는 것입니다. 삶의 의미를 어디에 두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후반기 인생에서도 자기 분야에서 경쟁하면서 최고의 가치를 추구하고자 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이제 모든 것을 내려놓고 단지 건강하게만 살아가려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건강하게만 여생을 살아가려는 사람에게 경쟁은 아무런 의미가 없고, 최고가 가치인 사람에게 건강은 후순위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네 번째, 비전을 달성하는 방법입니다. 앞에서 정한 그 방향이 결정되었다고 한다면 그러한 방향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 것인지를 따져보는 것입니다. 비전을 달성하기 위한 방법은 자신이 지키기 어려운 가치나 자신이 통제할 수 없는 가치는 피하는 게 좋습니다. 자신이 가장 관심을 가지고 있는 일이 가장 하고 싶은 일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일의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일을 해야 되고 그 일에 대한 목표를 설정한 사람에게 맡기면 됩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일이기에 즐거운 마음으로 일할 수 있고 그래서 일의 효율도 올라가는데 우리는 개인의 선호와는 상관없이 직업이나 일을 먼저 정해놓고 그 일을 열심히 할 수 있는 방법만을 찾고 있습니다. 일에 대한 즐거움이 크면 목표를 쉽게 달성할 수 있고 그 일의 재미도 느낄 수 있습니다. 최고의 직업과 일은 자신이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한 목표와 가치가 결합되는 곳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인생에 대해서 새로운 의미를 실천한 사람이 있습니다. 은퇴 이후 육십 년대부터 헐리우드 최고의 인기를 누렸던 미국 영화배우 폴 뉴먼입니다. 그는 은퇴하고 나서 각종 드레싱과 소스를 판매하는 뉴먼스 오운이라는 사회적 기업을 운영했는데 특이한 것은 폴 뉴먼의 회사 운영 방식이었습니다. 그는 첫 해부터 해마다 모든 수익금을 기부하고 재투자를 받는다는 원칙을 세운 뒤 이를 지켜나갔습니다. 시장을 석권하며 숱한 유혹이 있었지만 흔들리지 않고 기부금 액수를 키워나갔습니다. 사업은 스파게티 소스, 팝콘, 레모네이드의 음식 분야까지 점점 커지면서 급기야 세계 시장에 자신의 얼굴이 새겨진 뉴먼스 오운이라는 브랜드를 수많은 대형마트에 등장하기 시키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인생을 마감하기 전까지 뉴먼은 자신의 월급도 받지 않았습니다. 최근까지 뉴먼스 오운이 미국과 해외에 기부한 금액은 이억 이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이천이백억 원에 달합니다. 그는 초현실적 기업 모델이나 혁신적인 사회적 기업을 창시한 기업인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뉴먼은 바로 자신의 아픔과 관련이 있는 곳에 기부를 한 사람입니다. 뉴먼스 오운을 만들기 사 년 전 칠십, 천구백칠십팔 년 그는 외동아들 스코트를 약물 남용으로 잃고 맙니다. 비통, 비통함에 잠겨 수년을 보낸 폴 뉴먼은 팔십 년 청소년 약물 오남용을 예방하는 재단인 스코트 뉴먼 센터를 설립하고 청소년 약물 오남용을 방지하고 치유할 수 있는 회사의 이익을 기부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마음속에 품고 있던 아름다운 프로젝트를 실천해간 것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남다른 행운을 누려왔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더불어 일부 어린이들이 운명의 가혹한 장난으로 이런 특권을 박탈당했다는 사실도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우연한 특권을 누린 우리가 어려운 어린이, 어려운 어린이들에게 이제껏 누려보지 못한 즐거운 경험을 제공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지 생각해 보았습니다. 아직까지 제가 생생하게 기억하는 어린 시절의 추억처럼 말입니다. 뉴먼스 오운의 말이었습니다. 우리 시니어가 한번 생각해 보아야 될 키워드는 우연한 특권을 누린 우리와 운명의 장난으로 특권을 박탈당한 아이들이라는 단어입니다. 노후 자금을 충분히 가지고 있는 시니어들은 우연한 특권을 누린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사회로부터 혜택받은 시니어가 특권을 박탈당한 사람들에게 뭔가 돌려줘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가진 의미 추구나 가치가 중요하다는 말입니다.